안녕하세요. 이호정 코치.
안녕하세요. 이호봉 코치입니다.
오늘은 로테이션 백핸드 쪽에서 이루어지는 로테이션 자체를 레슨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백핸드에서 스매시를 하고 그 후에 드라이브가 왔다 했을 때 일단은 라운드로 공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 네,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죠.
스텝 설명. 네,
자, 일단은 스매시를 때리고 나서 이쪽으로 오는 공들에 대한 대비를 저 같은 경우는 라운드로 먼저 대비를 생각을 먼저 해요. 그러니까 뭐 오른쪽 같은 경우는 무조건 포핸드로 공을 치지만 이쪽은 백핸드가 있고 라운드로도 공을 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스매시를 때리고 나서 라운드로 공을 칠 수 있는 준비 동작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공이 높게 왔을 때는 라운드로 동작을 해주시고, 근데 만약에 섰는데 공이 낮게 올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여기서 바로 오른발 들어가면서 백핸드로 전환을 해갖고 쳐주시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우선순위는 라운드로 생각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오늘 보여줄 내용은 스매시하고 드라이브.
그렇죠. 저 라운드 드라이브.
그렇죠. 라운드 드라이브라는 거. 그거는 이제 저희가 공 올리면서 시범을 보여드리고 또 보충 설명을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네. 네.
네. 이 정도면 뭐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하죠.
스매시하고 나서 드라이브 하실 때
네.
양발 준비하고 왼발이 들어가는지 오른발이 들어가는지 대한 설명 자체는,
자, 할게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스매시를 때리고 나서 오른발을 앞에다 두고 서주시는 게 아니고 왼발을 치고 나서 왼발을 앞에다 두고 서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뭐 이렇게 서주시고, 내가 서 있는 기준 왼쪽으로 왔을 때는 왼발이 들어가시면서 공을 쳐주시는 게 편하고, 근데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 공이 만약 오른쪽에 왔다 그럴 때는 오른발로.
그렇죠. 이쪽 반대쪽도 마찬가지. 앞사람의 역할은 스매시를 했을 때 스매시를 잡아주시고, 스매시 했을 때는 위치 자체를 이쪽 위치 확보를 해주시고, 드라이브 치러 들어왔을 경우에는 반대쪽 공을 잡아서 대비를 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트는 공을 잡아서 마무리 해준다라는 거.
네.
이건 간단한 뭐 동작 자체 지금 3개 연결한 거니까 그 전 시간에 포핸드 쪽에서 움직였던 내용들을 보시면은 반대쪽은 뭐 충분히
네. 이해가 빠르시죠?
네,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로테이션이 한 10가지 되나요?
10가지.
영상이 다 올라간다고 하면은 10가지 정도가 되는데 1번만 보시고 안 보시면 안 돼요.
그렇죠.
다 보셔야 돼요.
연결이 되는 거니까.
네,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다 보셔야 돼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거는 맨 끝에 있어요. 중간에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띄엄띄엄 보지 마세요.
이거 보고 이제 끝에만 보시면 되죠.
<laughs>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우리가 중요한 걸 섞어야지.
알겠습니다.
네.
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